토요일인 오늘은 전국적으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제주도와 전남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오전에는 충청 이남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오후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내일 아침 사이 일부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와 돌풍을 동반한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장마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은 이십오에서 삼십 도 내외로 크게 오르지는 못하겠지만 습도가 높아 후텁지근하게 느껴지겠습니다. 현재 제주도와 전남 곳곳에 내리는 비는 오전에 충남권과 전라권, 경상 서부로 확대되겠고 오후에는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돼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중부지방과 전라권, 경남권 남해안, 지리산 부근, 제주도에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고요. 그 밖에 전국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호우특보가 발효된 제주도에는 천둥 번개를 동반하여 강하게 내리는 곳이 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오늘 오후부터 내일 아침 사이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도 초속 십삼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서도 비 소식 있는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삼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리는 장맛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고요. 이후에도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곳곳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최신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부터 천둥 번개를 동반하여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피해 없도록 주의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